예, 할렐루야. 저는 오지성 TV를 운영하고 있는 오지성 목사입니다. 제가 군산시 시의원에 1번에 국민의힘 후보로 출마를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처음 이제 출마를 하다 보니까 서류가 정말 준비할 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서류를 준비하다가 포기하고 싶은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서류가 많았습니다. 저는 그래서 한 일주일을 남겨놓고 서류를 준비를 시작했는데 큰 난관에 봉착하게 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공직 후보자 범죄 경력 회보서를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 범죄. 그래서 이것을 저는 뭐 그 자리에서 이제 경찰서에서 조회해서 해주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더니 그게 아니라 시일이 좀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시일이 걸리는데 지금 이제 이게 다른 어떤 서류가 아니라 이 시의원이나 이번에 그 지방선거에 나가는 제출 서류다 보니까 시일이 뭐 계속 많이 남아 있는 게 아니라 제출할 그런 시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4월 21일 날 군산경찰서에 가서 공직 후보자 범죄 경력 회보서를 신청을 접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4월 20일 날 했는데 연락이 계속 오지 않아서 제가 가봤습니다. 무려 12일이 지난 5월 2일 날 가봤습니다. 4월 21일 날 접수해서 5월 1일 날 가봤습니다. 갔는데 담당 직원의 말로는 아직 안 됐기 때문에 다시 연락할 때까지 기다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집에서 기다리라는 거죠. 저는 그래서 지금 예비 후보로 등록을 해서 열심히 선거운동을 지금 해도 시간이 없고 바쁜 시간인데 다시 또 오라고 해서, 저도 이제 공직생활을 해봤지만 이렇게 12일이 돼도 이게 서류가 안 될 정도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5일이나 뭐 며칠을 앞두고 했으면 이 서류를 제출을 못할 뻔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 방송을 하면서 제가 거주하고 있는 이 군산 경찰서를 제가 이 방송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 너무 마음에 화가 나고, 내 고향 전라도는 인심이 좋고 참 사람들이 좋은 사람들이 많은데 이렇게 불친절하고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일들이 있을까? 동사무소를 가도 마찬가지고 또 어디 세무서를 가도 마찬가지고 경찰서를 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제 가면 대개 보면 질문이 더불당에서 나왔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더불당 아니고 국민의힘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민원인 입장에서 제3자 입장에서 제가 거기에 갔을 때 느끼는 감정은 더불당인지 국민의힘인지 관공서에서 물어볼 이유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서류를 떼러 온 민원이니까 그냥 서류를 떼주면 되는 것이지 굳이 무슨 당에서 왔냐고 뭐 동사무소나 세무서나 또 어디 뭐 경찰서나 이런 데서 굳이 알 필요가 없겠죠. 근데 제가 이제 뭐 때문에 이제 화가 났냐면 4월 21일 날 접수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접수증에 보세요. 접수증 보죠. 혹시 보이나 모르겠어요. 접수증 맨 위에 보면 접수 날짜가 2022년 4월 20일 이렇게 분명히 나와 있죠. 그리고 여기 보면 군산 경찰서, 아니 전북 군산 경찰서장, 이거 보세요. 나와 있죠. 예, 접수증 이렇게 4월 21일 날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제가 이 공직 후보자 범죄 경력 해보서 이걸 제가 받았어요. 받았는데 경찰청장에서 이렇게 딱 했잖아요. 근데 이게 언제 발급이 됐느냐? 이게 이 맨 밑에 보면 5월 1일이라고 여기 혹시 이제 보이나 모르겠어요. 5월 2일 여기 보세요. 5월 1일. 제가 이제 이것을 저도 이 고향이 제가 이 전라도고, 그래서 제가 이 지역 사람이고, 그런데 이제 제가 그랬어요. 12일이나 됐는데 아직도 안 될 수가 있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직 안 됐으니까 연락을 드릴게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시간이 그렇게 남아있는 게 아닙니다. 저도 서류를 작성하고 뭐하고 해서 이걸 근거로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해달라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물어봤죠. 더불당이라면, 더불어민주당에서 예를 들어서 왔다고 하면 12일까지 이렇게 이걸 해주는데 끌 수가 있을까? 한번 제가 그걸 물어봤어요. 더불당. 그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선생님 그건 아니라고. 예? 당연하겠죠. 예? 근데 제가 제 민원인으로서, 저는 어떻게 보면 이 주민으로서, 이 군산 시민으로서 제가 느끼는 그 마음은 12일이나 됐는데도 또 다시 연락할 때까지 오라고 기다리면 언제 연락을 받을 수 있습니까? 이 서류 하나 떼는데. 그래서 이 더불당에서 만약에 제가 후보로 나왔다면 아마 2, 3일 안에 다 해주시지 않을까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런 들려오는 이야기도 있고. 그런데 국민의힘에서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안 해주는 건가? 그래서 제가 화가 나서 그랬죠. 예? 지금 우리가 정권도 바뀌고 이렇게 했는데도 이렇게 일을 하면은 만약에 정권이 안 바뀌었으면 이거 어떻게 되겠느냐. 예? 막 그냥 제가 막 좀 항의를 했죠. 그래서 이 관할 부서가 어디냐? 그 과장님을 내가 만나겠다. 내가 이 그 국민의힘이라서 이렇게 안 해주는 건지, 아니면은 절차가 12일이 이렇게 돼야만이 해주는 건지, 이 기간이. 근데 공직선거, 이 지방선거는 초를 다투는 거기 때문에 또 어떤 시민이나 국가의 어떤 우리가 이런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다른 업무보다 조금 신경을 써서 서류를 제출하는데 좀 어려움이 없도록 이렇게 서로 힘을 써주고 내 지역에 어떤 그 시의원이 출마를 하는데 같이 해줘야 되지 않느냐, 그런 생각에 제가 화가 나서 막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통화를 왜 어디로 하는지 모르지만 하다가 그 자리에서 바로 뽑아주더라고요. 이렇게 우리가 바로 해줄 수 있는 것도 내가 10일이나 됐는데 이렇게 해줄 수 있느냐, 국민의힘이니까 이렇게 홀대하느냐, 내가 이렇게 하니까 아니라고는 하고 하지만은 제3자인 제가 느낄 때는 충분히 내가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후보들도 12일씩이나 걸려가지고 이 서류를 발급받는지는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그랬잖아요. 4월 21일 날 접수를 해서 5월 2일 날 제가 소리를 지르고 큰 소리를 내므로 인해서 그 자리에서 발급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볼 때 굉장히 제가 막 마음이 깔아앉고 내 고향, 내 지역을 섬기로 이렇게 제가 헌신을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대우를 할까? 동사무소에 가서 그 동의 현황 지도 이것을 좀 제가 알고 싶어서 동사무소에 제가 주민센터에 가니까 다들 미루고 모른다 모른다 다 하는데, 이 주민센터 동사무소에서 이 지도 하나, 이런 거 하나가 그 관내도가 저 벽 쪽에 있더라고요. 근데 이런 거 하나를 그래도 우리 관내 지역의 일꾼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안내를 해서 좀 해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정말 이렇게 홀대하는 것을 보면서 아, 내가 이번에 반드시 내가 이게 당선이 돼야 되겠다. 그래서 이렇게 잘못된 이런 것들, 그래서 정말 이러면 안 된다. 이러면 안 된다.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으로 당선이 돼서 아직 취임은 안 했는데 이렇게 정권이 바뀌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것이 나온 거 보면 만약에 이게 바뀌지 않았다면 정말 이게 어떻게 됐을까? 정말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 그래서 제가 방송을 이렇게 하는 것은 저도 공직생활을 해봤고 민원인들이 민원 이렇게 서류를 하면 이 기간을 철저히, 예를 들어서 일주일이다 그러면 일주일을 꼭 지켜서 발급해 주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너무 지금 많이 급하고 또 이렇게 많이 이런 게 있으면 본인이 좀 신경을 써서 이걸 빨리 해주는 이런 게 진정한 공직자 아니에요?
공직자는 국가의 녹을 먹는 사람입니다. 사실 이 뭐 경찰서든 또 뭐 주민자치 이런 그 센터라든지 동사무소 이런 데도 세무서든 다 대통령이 하실 일을 위임받아서 사무를 하는 거예요. 이것은 자기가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대통령 대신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본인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대통령을 욕을 얻어먹게 할 수도 있고 또 대통령이 잘한다고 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공직자의 자세는 민원인을 자기의 밑에 사람이 아니라 자기의 상전으로 생각해서 정말 이 주민들을 잘 섬기고 시민들을 잘 섬기는 이런 자세가 공직자의 이 자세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하던 것은 무려 12일 만에, 그것도 연락을 할 때까지 기다리라고 저를 이야기를 해서 안 해주는 것을 제가 막 큰 소리를 내고 항의를 하니까 그때서 전화를 하고 그 자리에서 바로 발급을 해준 겁니다. 그러면은 순진한 이런 그 시민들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면 누가 큰 소리 치겠습니까? 누가 말을 하겠습니까? 기다릴 수밖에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피해를 볼 수도 있고 또 급한 어떤 취업이나 어떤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제출해야 되는데 이걸 제출 못해서 만약에 응시를 못했다면 그 피해와 책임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공무원들이 그걸 갖다가 더 힘써주고 애써주고 내 가족처럼 해줘야 되는 거 아니겠느냐 이거죠. 그래서 우리 군산도 변해야 되고 바뀌어야 되고 23명의 시의원이 있는데 국민의힘 제1야당이 단 한 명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가운데서 항상 그 뭡니까? 본 선거가 아니라 공천을 받으면 그게 바로 당선으로 직결이 되는 이런 모양새, 이런 환경이, 여건이 치어진 것이 바로 내 고향 전라도의 현실이라고 우리 모두가 다 거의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게 피부로 느끼고 또 지역신문에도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것을 방송하면서 뭐 군산경찰서가 다 잘못한 건 아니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공직 후보자들 이 지역을 섬기고자 하는 시의원이 출마를 해서 이걸 하면 최대한대로 빨리 좀 해주려고 이런 자세가 돼야 되는데 이런 것을 12일 동안 끌고, 그래서 제가 큰 소리를 내니까 해줬지 만약 안 해줬으면 지금도 연락을 오기만 제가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 방송을 많이 예를 들어서 더불당이나 또 다른 이쪽에서 보더라도 아, 저건 너무하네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묻고 싶습니다. 더불당에 있는 후보자들 이렇게 12일이 걸려도 여러분들 못 받았습니까? 예? 제가 알기로는 2, 3일이면 다 끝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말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제가 사랑하기 때문에, 내 고향 전라도를 사랑하기 때문에, 군산을 사랑하기 때문에, 수송동에서 제가 이번에 군산시의회 바선거구 바선거구 수송동 이 지역에 제가 시의원으로 나왔는데 3명을 뽑는데 우리가 3명이 거의 그냥 더불당에서 다 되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저 한 명이라도 3명 중에 한 명이라도 해주시면 제가 군산 발전을 위해서 또 우리가 공직사회 이런 쇄신이나 이런 것을 위해서 제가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이지만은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